안녕하세요. 그 분양이 알고 싶다. 내일은건물주입니다. 오늘은 11월 분양하는 경남 창원시 아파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핵심 내용을 살펴본 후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할 아파트는 경남 창원시 북면에 위치하고 있는 창원 감계 데시앙입니다. 위치를 보시면 경남 창원시 북면 감계리 290번지 1원 감계2지구 1-1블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 15,089평, 지하 2층, 지상 최고 25층, 10개 동이며 총 세대수는 1000세대입니다. 주차대수는 1355대로 총 세대수를 나눠보면 1.35대 1이 나옵니다. 무난한 주차대수네요. 공급 타입은 총 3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었으며 59, 72, 84 타입의 중소형 타입 구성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5년 1월로 예정이며 정확한 사항은 추후 공지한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창원 감계데시앙의 단지 배치도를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단지 배치를 보시면 기본적인 향이 남, 남동, 남서향 배치로 조망권과 일조권을 확보하였습니다. 단지 사이로 가든, 플레이스, 피트니스 필드, 놀이터 등을 두어 쾌적한 단지를 조성했습니다. 그런데 다소 아쉬운 부분은 부출입구를 기준으로 단지를 가로지르는 도로가 존재해 59타입만 따로 분리된 단지를 이루는 것 같고 105동 뒤쪽으로 상가지상 주차장이 있어 이 부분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주변으로 숲이 둘러싸고 있어 숲세권을 누릴 순 있으나 동측 단지 바로 앞으로 일반공업지역 내 다수의 공장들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숲세권과 공장이 같이 있어 이 부분도 아쉽습니다. 단지 남측으로 남해고속도로 및 송전탑 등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나 거리가 상당히 멀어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주변으로 감계 신도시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신도시의 인프라를 그대로 누릴 순 있습니다. 단지 북동측으로 감계초등학교와 감계중학교가 있으며 덕산하네이차 밑으로 북면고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출 입구를 기준으로 감계초, 중학교까지 도보로 약 7분에서 10분 정도가 걸리는 것 같습니다. 메인 상권은 감계휴먼빌 맞은편이 메인 상권으로 보이며 거리가 좀 있어 도보로 가기엔 멀어 보입니다. 메인 상권 내에 은행, 대형마트, 병의원, 식당가, 소방서 등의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존재합니다. 감계로, 화철로, 정렬대로, 북창원 IC, 지계 남산간 도로 등을 이용한 시내외 접근성이 좋은 위치입니다.
다음은 창원 감계 데시앙의 타입별 평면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59타입은 224세대 일반 분양, 남향 배치 판상형 four bay 구조입니다. 맞통풍은 가능하며 59타입인데도 four bay의 복도 팬트리, 파우더 룸 및 드레스룸 구성입니다. 숫자로 표시된 부분이 유상 옵션이며 확장만 해도 제공되는 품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72A 타입은 369세대 일반 분양, 남동, 남서향 배치 판상형 four bay 구조입니다. 맞통풍은 가능하며 주방 팬트리, 파우더 룸 및 드레스룸 구성입니다. 드레스룸이 넓어 보이네요. 72B 타입은 96세대 일반 분양, 남동, 남서향 배치 타워형 구조입니다. 타워형이라 맞통풍은 안되며 복도 팬트리, 파우더 룸 및 드레스룸 구성입니다. 거실창이 이면창으로 되어 있어 개방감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84A 타입은 238세대 일반 분양, 남동, 남서향 배치 판상형 four bay 구조입니다. 맞통풍은 가능하며 현관창고, 알파룸, 파우더 룸 및 드레스룸 구성입니다. 알파룸이 기본적으로 제공되며 유상 옵션을 통해 이 공간을 팬트리로 변경 가능합니다. 84B 타입은 73세대 일반 분양, 남동향 배치 타워형 구조입니다. 맞통풍은 불가하며 현관 작은 창고, 복도 팬트리, 파우더 룸 및 드레스룸 구성입니다. 이 타입도 거실창이 이면창으로 되어 있어 개방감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 무상으로 현관 창고 공간을 크게 만들거나 의류관리기 수납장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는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실내 체육관 등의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제공됩니다. 다음으로 창원 감계 데시앙의 청약에 대한 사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별공급 안내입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 한 명만 신청해야 하고 평생 한 번만 당첨 가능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안내입니다. 총 200세대 특별공급을 진행하며 청약통장 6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하며 혼인기간 7년 이내에 신혼부부여야 하고 혼인기간 중 계속해서 무주택이어야 1순위입니다. 소득 기준별 공급 방식은 외벌이 100% 이하, 맞벌이 120% 이하 가구의 50% 우선 공급을 진행하며 외벌이 140% 이하, 맞벌이 160% 이하 가구의 일반 공급 20%, 외벌이 140% 초과, 맞벌이 160 초과 부동산 가액 3.31억 이하인 세대의 추첨으로 30%가 공급됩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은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은 소득, 신혼순위, 거주지역, 자녀수에 따라 선정되며 추첨제의 경우 자녀가 없어도 되고 경쟁이 있을 경우 창원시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을 진행합니다.
다자녀 특별공급은 총 100세대를 진행하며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일 경우 신청이 가능합니다. 세대 분리된 자녀도 인정되며 태아나 입양아도 포함되고 청약통장 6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당첨자 선정은 우측의 배점표를 통해 진행하며 만약 동점이 나올 경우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자가 우선이며 자녀 수도 같은 경우 신청자의 연령이 많은 자가 우선입니다. 노부모 특별공급은 총 30세대를 진행하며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3년 이상 부양할 경우 신청이 가능합니다. 부모님은 배우자의 부모님도 해당되며 청약통장 6개월 이상의 세대주가 신청해야 하고 부모님이 같은 주민등록에 3년 이상 연속으로 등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당첨자 선정은 무주택기간, 부양가족수, 청약통장 가입기간을 합쳐 가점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총 200세대를 진행하며 평생 한 번도 집을 구입한 적이 없어야 하고 배우자 또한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합니다. 현재 결혼했거나 미혼 자녀가 있는 자 또는 1인 가구가 대상이며 소득세는 최근 1년, 과거 5년 납부했어야 하고 소득 기준이 130% 이하 세대에게 50% 우선 공급, 160% 이하 세대에게 20% 일반 공급, 1인 가구나 소득 초과 세대에게 30% 추천 방식으로 공급을 진행합니다. 특별 공급에 관한 더욱 자세한 사항은 모집 공고를 참고하세요. 일반 분양 청약 안내입니다. 이 아파트가 공급되는 감계이지구는 부동산 비규제 지역으로 만 19세 이상 창원, 부산, 울산, 경남에 거주하는 세대주, 세대원 모두 청약이 가능하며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청약통장 가입 6개월 이상 지역별 예치금 충족 시 1순위입니다. 청약 예치금은 본인 거주지 기준이며 경쟁이 있을 경우 창원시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을 합니다. 이 아파트는 부동산 비규제 지역, 공공택지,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은 아파트로 전매 제한 3년, 재당첨 제한 10년의 규제가 있으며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의 경우 입주 지정일이 2025년 1월이라 소유권 이전 등기 전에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공급 일정은 12월 8일 특별공급, 9일 1순위, 10일 2순위 청약 진행이며 20일 당첨자 발표, 23일에서 29일까지 서류 접수, 22년 1월 3일에서 6일까지 정당계약 진행 순입니다. 다음으로 창원 감계데시앙의 분양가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분양 조건은 계약금 1,000만원 정액제 총 10%, 중도금 60% 이자 후불제, 잔금 30%입니다. 분양가는 2억 2,800만원에서 3억 5,300만원, 평당가 895만원에서 1,029만원 선이며 확장비는 433만원에서 621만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은 탓인지 분양가나 확장비가 상당히 저렴한 편입니다.
북측 큰 거리에 있는 감계 푸르지오의 최근 국평 실거래가가 3억 8천만 원을 넘었으며 네이버 매매호가 또한 3억 7천만 원에서 5억 선이라 3년 뒤에 지어지는 아파트치고는 상당히 메리트 있어 보입니다. 더욱 자세한 분양가는 모집 공고를 참고하세요. 추가 옵션 품목입니다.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옵션 금액입니다. 붙박이장, 아일랜드 식탁 및 주방, 가전가구 옵션 금액입니다. 기호에 맞게 선택하세요. 다음으로 창원 감계 데시앙의 장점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동산 비규제 지역. 이 아파트가 위치한 곳은 창원 지역 내에서도 부동산 비규제 지역이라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하며 세대주, 세대원 모두 청약이 되고 중도금 대출 60%, 각종 세금 등에서 규제 지역 대비 상당한 혜택이 존재합니다. 요즘 투자의 트렌드 중 비규제 지역은 단연 1순위입니다. 두 번째, 분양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아파트라 그런지 분양가나 발코니 확장비가 저렴한 것 같습니다. 단지 북측으로 위치하고 있는 감계 푸르지오의 국평 실거래가가 3억 8천만 원을 넘었고 감계에서 대장 아파트인 힐스테이트 2차의 경우 국평 실거래가가 4억을 넘어 3년 뒤에 완공되는 아파트인데 상당히 메리트 있게 가격이 책정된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아파트 구성 및 주차 대수. 아파트를 구성하고 있는 단지 컨디션이나 타입 구성 및 평면 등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의 주차 대수는 1.35대 1로 감계지구 내에서는 가장 많은 주차 대수를 제공하기 때문에 차량 의존도가 높은 신도시에서 주차 스트레스가 덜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장점만 있을까요? 다음으로 창원 감계 데시앙의 단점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늬만 비규제 지역. 앞서 말씀드린 장점인 부동산 비규제 지역 내용 중 전매 제한과 재당첨 제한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지 않은 것이 이 부분 때문입니다. 이 아파트는 공공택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아파트라 전매 제한 3년, 재당첨 제한 10년이라는 상당히 까다로운 규제가 걸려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아파트 공기가 3년이 넘기에 입주 전 전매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만약 창원 도심권 내에 아파트 청약을 노리시는 분들은 이 아파트에 당첨되시면 1순위 자격 조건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 점은 유념하시어 청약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아파트 입지. 이 아파트가 입지한 곳은 감계 신도시 내에서도 입지적 선호가 제일 좋지 못한 곳입니다. 그 이유는 감계 신도시는 1지구와 2지구로 나눠지는데 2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어 나홀로 느낌이 상당히 강하고 감계 1지구의 인프라를 같이 누려야 하나 메인 상권과도 상당히 이격되어 있어 도보로 가긴 힘들고 저학년 아이들의 학교 통학도 쉬운 편이 아닙니다. 그리고 단지 동측 바로 앞으로 일반 공업지역이 있어 이 부분도 아쉬운 부분입니다.
세 번째, 교통체증. 창원 지역에서 감계신도시로 접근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예전에 있던 구도로로 진입하거나 구련터널을 통해 진입하는 방법인데, 신도시 초창기에는 사람이 많이 없어 원활한 통행이 가능했으나 대부분의 아파트가 입주를 하게 되니 출퇴근 시간 상당한 교통체증이 유발됩니다. 거기에 더해 지게 남산도로까지 개통되어 출퇴근 시간 병목 현상이 더 심해져 구련터널 입구부터 막힙니다. 이 부분은 하루빨리 개선되어야 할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이상으로 창원 감계데시앙에 대한 전반적인 핵심 내용 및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판단은 각자의 몫이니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라며 다음 분양 예정 아파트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은건물주였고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